자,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? 제가 해외 발로란트 유튜브 몇 개 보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 크로노보이드 팬텀을 쓰는 거야. 난 솔직히 게임하면서 크로노보이드 팬텀 쓰는 사람 아예 못 봤거든요. 정작 구매한 나도 사용을 안 한단 말이야. 그래서 궁금하더라고. 아니 이게 그렇게 잘 맞나? 그렇게 해서 오늘은 크로노보이드 팬텀 한번 맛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랜만에 들어오네요, 한국 서버. 크로노보이드 좀 웃지 못할 해프닝이 있는데, 제가 이걸 세트로 산 이유가 이거 나올 당시에 유튜브에서 막 사람들이 엄청 어그로를 끌었어요. 역대급 스킨이다. 와, 이거 스킨 이펙트나 모션이나 킬 모션 다 좋다. 유튜브에서 어그로를 진짜 많이 끌었단 말이야. 그 당시 나는 조회수나 구독자 오르는 걸 되게 민감하던 시기여가지고 이거 사가지고 영상으로 만들면은 조회수 꽤나 달달하겠는데? 그래가지고 샀거든요. 그래서 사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개같이 망했어. <laughs> 아, 개같이 망했어, 씨. 크로노보이드가 내가 스킨 영상 올린 것들 중에서 가장 반응이 약했었어, 그때. 그래서 되게 슬펐어요. 근데 그렇다고 막 이 크로노보이드가 스킨이 안 좋은 건 아니야. 근데 사람들이 잘 안 쓰더라고요. 하나로 다 되나? 하나로 다 되는 것 같은데? 옛날에는 안 됐었거든요. 해체하면서 살짝 길어져가지고 하나로 다 될 수도 있겠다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요루야. 요루가 쇼티여서 어쩔 수가 없다, 저거는. 쇼티 요루라서 봐드립니다. 까비, 아깝다.
눈 가려라. 위장 순간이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 커버. 좋아요. 커버 좋았다잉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스킬 다 썼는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까비. 좀 너무 아쉽다. 이번 나 되게 잘했는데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진짜 잘했는데. 아깝다.
내 듀오야. 지리지?
<laughs> 내 듀오다? 지리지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
아, 못 주웠어. 씨, 열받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엔트리 대야 뭘 좀 해봐. 해줘. 해줘. 진짜 연막이 팀 1등 하면은 진다는 그 flag가 있긴 한가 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왼쪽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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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아, 나이스. 나 어딘지 헷갈렸어. A 비었어요.
적스카이 처치. 처치했다. 시야를 훔쳐주지.
서로 시금.
궁극기 준비 완료.
키조이 come. 아! 아! 총 줄라 했는데.
Mid에서 왔다. 바이퍼 mid에서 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베개 베개 베개.
아, nice. 아, 잘했다.
오멘 잘하네. 원래 aim은 상대적인 거야.
칭찬해줘. 왜 칭찬 안 해줘? 왜 나 칭찬하니까 견제하는데 너 나 질투하니?
전원 무력화 실시. 먼지로.
그 스파이크 떨궈봐요, 킬조이님.
궁극기 준비 완료.
왜 하필 떨궈도 저기 떨군 거야? 안 집어지게. 하필 저기다 떨궈가지고.
제거했다.
왜 하필 저기다 떨군 거야? 그 많고 많은 것 중에. 넓은 데 있잖아, 넓은 데. 안 집어져, 저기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안 집어져, 저기.
무결점 플레이.
난 만족해. 나는 게임을 즐겼어요. 난 재밌었어.
이러면은 A를 가니까
B 한번 파볼까?
뚫어볼까?
주주지. 제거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장용환.
예! 랭겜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씨.
맨날 일만 할 때 그 얘기 한다.
<laughs> 아니, 진짜 랭겜만 되면 이렇게 안 돼요.
사냥 시간이야. 더 잘 숨었어야지. 실명 성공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내버렸지. 공급 모두 색칠하자.
재장전 중. 시야차.
뭐 여기 아닌디? 어디야?
하나 발견. 날리는 시야.
날 죽일 수 있어.
이걸 직접 손으로 문대. 아, 피망 너한테 맞춘 게 아니라 헤븐에 있다는 핑 찍혀가지고 헤븐에 날린 거야. <laughs> 미안해. 아, 어쩐지 저 친구 근거 있는 팀 킬을 하는구나.
수비팀 승리.